안녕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먼저 문부터 닫고 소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머리땡이 인형 치워주시고. 자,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라. 자, 먼저 이 젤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이 손 놔주세요. 지원이 손 놔주세요. 엄청 작죠? 이 손 고사리 손 같은 걸로. 자, 눈 감아요. 눈 감아요. 눈 감아요. 하나, 둘, 셋, 넷, 뜯! 이거. 자, 이거 숟가락으로 뜯어가지고 먹으시고요.
네.
자, 먹을게요. 왜 이렇게 안 뜯어?
언니 비켜봐. 대물 빵빵이.
아, 대물 빡빡이 불러지 마. 입으로, 입으로, 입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대물이 빵빵이. 대물이 빵빵이요.
대물이 빡빡이 아니, 야, 하지 마. 보여야 돼, 이렇게.
왜? 대물이 빵빵이?
빵빵이 아니고 빡빡이. 예. 이렇게 근육질 이렇게 살아나야죠. 살아 이렇게. 근육질이 살아야죠 이렇게.
언니 나 이거 까줘.
까줘? 그냥 이거 먹어라. 이거 또 까야 돼요, 저. 손으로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빨리 먹기나 해, 장난치지 말고.
알겠다.
지원이가 이렇게 장난치고 있어, 장난. 이거 나쁜 거야, 장난. 맛있냐?
응.
이쪽에서 먹어, 이렇게. 저 더럽게 먹고 있는 거 봐. 아주 더러시겠어요. 이 쓰레기통은, 아니, 이 쓰레기는 어딘가 흘러 흘러 가가지고 바닷속을 지나가지고 쓰레기통으로 가겠죠? 이미 여기 쓰레기통으로 갔지만 이렇게. 자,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아니, 아까 지원이가 장난쳐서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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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물 빵빵이. <laughs> 대물 빵빵이랑 같이 먹고 있답니다.
이?
맛있다. 다음 시간 아참 깜빡했다. 다 먹을게요. 자, 저 지금 다 비웠어요. 지원이는 지금 손 씻고 가겠다고 지금 방금 나갔는데요. 해봅시다. 자, 요거 이거 색깔별로 한 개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가 많네요. 문 닫고 오세요.
나 빨리 씻고 왔지.
응. 세 가지 한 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맛있겠다. 나도 먹고 싶어.
이렇게 아그작 아그작 아그작해. 아그작 아그작 ASMR. 저 손 씻고 올게요. 조용히 말해, 조용히. 이거 하지 말고. 조용히. 조용히. 했나? 오늘 다 고쓰고. 잘해.
속으로?
잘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택배 왔습니다. 저 요거 한 개 아까 먹었죠? 뭐 먹었어요, 지원이?
아까 그거.
무슨 색깔?
핑크색.
저 이 초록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먹어볼게.
아작, 아그작 ASMR. 에이, 이건 아그작이 아닌데.
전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다 먹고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오케이, 다 먹었죠? 응. 여기 있는 걸 한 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gasps> 없어졌어!
없었어요.
과자만 그거 있어.
없었어요. 자, 한번
여기 다 보이는데?
응?
이쪽이 다 보이는.
다른 거 없어요. 자, 이건 먹을게요. 하나, 둘, 셋, 셋. 자, 다 먹었어요. 자, 한번 이것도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거 빼고. 자, 갈게요. 이것도 없어지도록. 하나, 둘, 셋. <gasps> 없었어. 너무 신기해. 이것도 뭐 다 치워버리겠습니다.
언니, 나 먹고 싶어.
응?
나 먹고 싶어.
먹어.
응.
아, 그래? 여기 다 있어, 여기. 약간 조금, 이것도 조금.
여기, 여기.
안 뜨거. 안 먹었잖아. 이거 여기 있어요. 제가 먼저 하게요.
하기로 하겠습니다.
맛있게 냠냠.
맛있게 냠냠.
제가 만든 이런 통에다가, 통에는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런 거 다 빼고 그거 다 될 거예요. 우와, 녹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버려?
응.
물티슈 갖고 올게. 뭐냐? 생각이 떨어졌다. 괜찮아요, 여러분. 침착해. 화장실 가고 올게. 이거 먹고 있어.
여러분, 뭐 하세요? 장난치고 있어요, 저. 제가 녹은 거 먹을게요.
왜? 복숭아 터졌어.
뭔데?
아니?
언니 녹은 거 넣었잖아.
아니, 네가 먹었잖아. 넣을게, 이것도 비상식량으로. 이건 짜증이 네가 다 먹어.
이런 것도 좀 넣고. 자, 끝나게 하나, 둘, 짠! 다 끝냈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재밌나요? 다른 시간에 다시 볼게요. 안녕!